그것은 자연재해가 아니었다. 단 한 명의 아티스트, 그의 목소리와 몸짓이 만들어낸 감정의 대폭발이었다. 그가 한일 톱텐쇼라는 거대한 무대에 선 순간 역사는 새로 쓰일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공연 기록이 아니다. 언어와 국경의 벽을 허물고 수십 년의 역사를 뛰어넘어 두 나라의 영혼을 하나로 묶어버린 기적과도 같았던 5분에 대한 장엄한 서사시다. 공연장의 모든 조명이 꺼지고 칠흑 같은 어둠이 수만 관객의 숨소리마저 삼켜버렸다. 사회자, K-팝의 살아있는 전설인 빅뱅의 대성조차 상기된 목소리로 그의 이름을 호명했다. 이제 여러분은 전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시대를 노래하는 아티스트, 김준수. 그 순간 무대 중앙에 한 줄기 빛이 내리꽂혔고 그 빛 속에 김준수가 서 있었다. 화려한 장식 하나 없는 단출한 검은 슈트. 하지만 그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는 그 어떤 조명보다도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객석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은 객석에 앉아있는 한 명 한 명의 영혼을 꿰뚫어 보는 듯했다. 한국에서 온 팬들의 애타는 함성과 일본 팬들의 기대감 어린 시선이 뒤엉켜 팽팽한 긴장감을 만들어냈다. 과연 그는 이 거대한 기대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그는 이 역사적인 무대에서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모두가 숨을 죽였다. 전주가 시작되기 전 그 찰나의 정적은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침묵이었다. 마침내 피아노의 애절한 선율이 정적을 깨고 흘러나왔다. 그가 선택한 곡은 자신의 단독 투어에서만 선보였던 비밀 병기. 현대적 감성으로 재해석된 특별한 트로트 곡이었다. 첫 소절이 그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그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한 남자의 인생이 담긴 독백이었고 시대를 관통하는 절규였으며 상처받은 영혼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위로였다. 김준수의 목소리는 트로트 특유의 한 서린 감성을 품고 있으면서도 폭발적인 록 보컬의 파워와 뮤지컬 배우의 섬세한 감정 표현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었다. 그는 목소리라는 악기로 하나의 대서사시를 연주하고 있었다. 곡의 초반부, 그는 속삭이듯 노래하며 관객들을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였다. 그의 미간에 잡힌 주름, 허공을 응시하는 애절한 눈빛, 노래 가사에 따라 미세하게 떨리는 손끝까지. 그의 모든 세포가 노래의 주인공이 되어 감정을 연기했다. 관객들은 더 이상 한국인과 일본인으로 나뉘지 않았다. 그들은 모두 한 명의 스토리텔러가 들려주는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에 완벽하게 몰입한 청중일 뿐이었다.
곡이 절정으로 치닫자 김준수의 에너지는 화산처럼 폭발했다. 무대를 가로지르며 터져나온 그의 고음은 공연장의 지붕을 뚫을 듯 하늘로 솟구쳤다. 그것은 기술적인 과시가 아니었다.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끌어올린 처절한 외침이었다. 바로 그 순간 객석 곳곳에서 흐느낌이 터져나왔다. 수십 년간 그의 음악을 들어왔다는 백발의 일본인 노신사는 안경을 벗고 조용히 눈물을 닦았고 K-팝 아이돌 시절부터 그를 응원해온 젊은 한국 팬들은 목이 터져라 그의 이름을 외치며 함께 울었다. 노래가 끝났을 때 무대 위에는 격렬한 퍼포먼스로 땀에 흠뻑 젖은 김준수만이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그리고 객석은 약속이라도 한 듯 폭풍전야의 고요함에 휩싸였다. 1초, 2초, 3초. 정적이 깨진 것은 한 일본인 여성 관객의 외침이었다. 스바라시, 소청, 훌륭해. 그 외침은 신호탄이었다. 곧이어 공연장 전체가 떠나갈 듯한 박수와 함성으로 뒤덮였다. 그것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었다. 감동과 충격, 그리고 존경이 뒤섞인 응원의 비였다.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고 김준수, 김준수를 연호하는 한국어 함성과 사이코, 최고, 최고를 외치는 일본어 함성이 하나로 뒤섞여 거대한 음파를 만들어냈다. 이 순간 음악이라는 위대한 언어 앞에서 일본어와 한국어의 구분은 무의미했다. 마이크를 잡은 MC 대성은 충격에 휩싸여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의 눈가는 붉게 상기되어 있었다. 간신히 감정을 추스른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방금 우리는 무엇을 본 것입니까? 이것은 노래가 아닙니다. 하나의 예술 작품이자 살아있는 전설이 우리에게 선사한 기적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저렇게 외롭게 빛나는 별을 본 적이 없습니다. 쏟아지는 응원의 비와 행복에 젖은 팬들. 전설의 이름, 준수의 이름으로 김준수의 무대가 저를, 우리 모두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베테랑 아티스트이자 K-팝의 아이콘인 대성의 이 진심 어린 찬사는 김준수의 무대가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를 증명하는 최고의 증언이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흔히 어른들의 음악으로 여겨지던 트로트가 어떻게 두 나라의 젊은 세대까지 열광시키며 국경을 허물 수 있었을까? 전문가들은 이 김준수 현상을 다음과 같이 분석한다. 첫째, 장르의 파괴와 재창조. 김준수는 전통 트로트의 구슬픈 정서는 그대로 유지하되 록, 발라드, 팝, 뮤지컬 등 자신이 평생에 걸쳐 섭렵한 모든 장르의 장점을 트로트에 녹여냈다. 그의 트로트는 구식이 아니라 가장 현대적이고 세련된 음악으로 재탄생했다. 둘째, 압도적인 표현력.
음악평론가 다나카 사토시는 김준수는 목소리로 그림을 그리는 화가와 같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눈앞에 한 편의 영화가 생생하게 펼쳐진다. 일본의 젠카가 잊고 있던 영혼의 울림을 한국의 아티스트가 다시 일깨워 주었다고 극찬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인간의 희로애락을 연기하는 마스터 액터인 것이다. 셋째, 진정성의 힘. 10대 아이돌로 데뷔하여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가 시련을 겪고 뮤지컬 배우로 다시 정상에 서고 이제는 트로트라는 새로운 도전에 나선 그의 20년 서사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다. 그의 노래에는 그가 겪어온 인생의 굴곡과 깊이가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 진정성이야말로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한일 톱텐쇼의 5분은 김준수 개인의 커리어에 또 하나의 화려한 훈장을 추가한 것을 넘어 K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연 위대한 신호탄이었다. 그는 실력과 열정만으로 문화와 언어, 그리고 역사의 벽까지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다. 공연 후 그가 일본어와 영어로 된 곡이 포함된 인터내셔널 트로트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극에 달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의 세계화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한 그의 전략적인 발걸음이자 스스로가 선구자가 되어 새로운 길을 개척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다. 공연이 끝난 후 그가 일본어와 영어로 된 노래를 포함한 국제적인 트로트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극에 달하고 있다. 도쿄에서의 마법 같은 5분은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이끌고 세계로 나아갈 선구자 김준수의 새로운 시대. 그 위대한 여정의 서막에 불과하다. 전 세계가 이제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